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이일 월요일 오전장 특징주. 일. 에스티오 토큰 증권 관련주. 상승 이후 가상자산 과세 이 년 유예안 동의 및 토큰화 증권 시장 혁신 기대. 주요 종목 갤럭시 아이에스엠, 핑거, 서울옥션, 우리기술투자 등. 이. 제약 관련주. 상승 이후 실적 성장 기대 및 신약 개발 기대감. 코오롱티슈진 명예회장 일 심 무죄 판결 및 티지씨 상업화 파트너십 확정. 노을 미국 에프디에이 제품 등록 완료 및 에이아이 혈액 분석 솔루션 유럽 진출. 알테오젠 경쟁 특허 문제에 대한 대표의 긍정적 언급. 루닛 에이아이 진료 임상 데이터 공개, 암 발견율 우위 입증. 삼. 드론 관련주. 상승 이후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발언으로 미국 국방부의 전투기 드론 교체 이슈와 관련주 강세, 어뉴주얼 머신스 주가 급등 팔십사 점 오일 퍼센트의 영향. 딥마인드 육군과 드론 전 사백만 명 양성 훈련 엠오유 체결. 사면 한국판 사드 엘 에스에이엠 독자 개발 성공의 핵심 기술 제공. 제이씨 현시스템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구축 소식 속 엔비디아 국내 파트너사로 부각. 네온테크 머스크 발언에 따른 미국 드론 정책 수혜 기대. 에이럭스 북미 드론 사업 확대 주목. 사. 영풍그룹주. 상승 이후 고려아연 임시 주주총회를 앞두고 지분 확보 경쟁 지속. 주요 종목 영풍정밀, 고려아연, 영풍. 오. 양자암호 관련주. 상승 이후 미국 양자 컴퓨팅 업체 주가 급등 및 국내 산업부의 양자 컴퓨팅 기술 지원 정책. 주요 종목 엑스게이트, 드림시큐리티, 라온시큐어 등. 라온시큐어 차세대 양자 내성 암호 솔루션 상용화 성공. 육. 최대주주 변경 관련주. 알체라 황영규 외 삼 인으로 최대주주 변경한 기종목. 제주맥주 한울반도체로 최대주주 변경. 칠. 개별 테마주. 효성화학 특수가스 사업부 매각 시너지 기대. 네오리진 중국 게임 판호 열여섯 개 획득. 센서뷰 세계 이 위 통신장비사와 협상 대상자 선정. 엔캠 이천오백억 원 규모 회사채 발행 소식. 원익 리튬 금속전지 칠 배 성능 개발 소식. 엘에스마린솔루션 메타의 해저 케이블 건설 검토 소식.